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عامل ايه؟
반갑군.
안녕.
잠깐 멈추시지.
고통에서 배우거라.
와, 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반가워요.
또 신세를 졌군.
안녕하신가? 반갑군.
기다리시지.
안녕하신가?
편히 쉬어라.
안녕하시죠?
어이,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?
서둘 거 없죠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제라툴! 제라툴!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제라툴! 왜 하필 이 맵이니 제라툴!
안녕하십니까. 국민 여러분. 박근혜입니다.
재미없어.
쥐뱅. 하나 하고 싶다. 하나 하면 안 돼요? 하나 하고 싶은데?
신기록 한번 세워볼까?
오버워치 지긋지긋하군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군.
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이 층 한번 팀. 상대 위도우 보고 있다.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오. 올라갔다 올게요. 우리 뒤 층에 누구? 아, 왜 이렇게 아파? 좀 먹어놨고. 우리 힐이 안 들어.
투명상 너무 많아.
정말 호구 끊자 이거. 호구 그랩 없다. 완전 먹었네?
디바 부조화. 호그 부조화.
곧 있으면 도착해요.
위도우 반피.
생각 없. 어. 정말 이 층.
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위도우 아래 위도우 북부지.
디바 부조화. 디바 베타펑.
아. 위도우 보는 중. 위도우 딱 피해.
메르시 부조화.
오른쪽 이 층.
호그 부조화. 초월 필게 그냥.
호구 녹이고 나 오른쪽 이 층 보러 감.
초월 상대.
위도우 보는 중 계속. 위도우 거점에 떨어졌어. 뒤에 서버실 위도우랑 야타.
호그 부조화. 위도우 부조화.
위도우 컷. 메르시.
메르시 부조화.
메르시 컷.
디바 부조화.
디바.
호그 부조화.
호그.
동시 처치.
앞으로 이거 리스폰 한 명 보이지 않았나? 겐지 보는 중. 반피 빠짐. 음.
화물 미는 중 야타. 메르시 케어 받아요.
이 층 먹어놓음. <clears throat> 같이 먹어줘. 상대 이 층 겐지.
거의 더 이상 케어 안됩니다. 맥크리.
맥크리 반피. 왼쪽 이 층 지금 버틸 수 있음? 간다. 맥크리 가운데 떨어진 거. 나이스. 뒤에 힐러 뒤에 메르시 이거 공 킨다.
영웅은 죽지.
메르시 공 킨다. 방 안에. 아.
스무스하게 터지는데?
정면 정리.
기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맥크리 이거 씨. 왼쪽 이 층 겐지 됐다.
제가 화물을 움직이죠. 저
이제 공 돌아올 텐데. 야타 초월 카운터 칠게요.
상대 이 층.
버티고. 맥크리 피관리.
디바, 디바 떨고 올라오겠다 이거.
자리 같이 싸움. 오, 뺨. 하모니 뒤에 있었다.
왜 안 달려?
야, 우리 맥크리 위험해.
좋아, 달아났는데.
노력이 위험해, 노력. 정면. 아, 궁 너무 허무하게 뺐다.
이렇게 아!
지키겠어요.
씨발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야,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맥크리 보는 중. 맥크리 반. 오. 겐지 보는 중.
넘는 중.
상대 맥크리 코앞이거든요. 저 리스폰 끌 수 있으면 끊어봐. 왼쪽. 못 끊겠다.
다시 해볼까?
나이스. 갑시다.
이거 맥클 죽겠다. 우리가 꼬였는데?
이건 부활 못하나? 어, 막아줄 수 있거든? 오른쪽 이 층 먹어놨고.
호그 부좋아? 우리 후방에.
아예 이거 탱커들 오른쪽 호그 덮치자. 이거 오른쪽 호그 고립이거든요 님들?
탱커 다 둘이 따로 놀아.
에반데?
탱커 둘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너무 따로 놀아. 윈디잖아 우리. 맥크리는 너무 전면 포지션인데?
음. 나도 호, 아, 맥크리는 상관없어. 나 호그 할까? 아, 호그 해야겠다.
화물을 다시 움직여요.
위치 변경.
뚫어보시지.
아, 졌다 씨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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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호그 부좋아. 맥크리 부좋아. 맥크리 부좋아. 맥크리 컷.
오른쪽 이 층 디바.
호그 부좋아. 야타, 야, 디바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이거 리퍼 뭐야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나 일단 사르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발키리. 맥크리 머리, 머리 안 보여. 호그 부좋아.
상대 야타 컷.
호그 컷. 야타 디바 리퍼 부좋아.
아, 야타 초월 꼈어.
아, 쳐줘 쳐줘 쳐줘. 석양 정면.
맥크리 나 못 끌어, 못 끌어 저거. 왜? 컷. 오른쪽 야타, 야타 반피, 야타 지.
디바 부좋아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, 오른쪽 계속 야타.
호그 부좋아.
영웅은 죽지 않아.
호그 컷.
하반, 야타 오른쪽 계속 고립.
나이스.
일,
나이스.
두 명 동시 처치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케이. 그냥 혼자 버티다가 밀리면 바꿈. 음. 어디서? 보고 해야겠다. 아야, 이것 좀만 윈스 해봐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 오버워치, 그 비극의 종지부를 찍어주마.
이제 나 혼자 자리만 먹어도 되니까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위치 변경.
오른쪽 이 층에서 그냥 뒤에 힐러만 혼자 물음. 계속 견제하면 어그로 끌면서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어둠으로부터
상대 위도우.
알게
디바 터인다.
저지하십시오.
뒤에 트레 돕니다.
막 물러가게?
너무 들어가는 거 안 좋은데?
상대 호그. 어, 그래 빠지.
조금 탱커 빠져. 디바 혼자야 거기.
위도우 저 혼자 볼게요. 그거는.
위도 위도 야타 야타랑 우측. 아!
저거 뭉쳐있으면 못 봐. 이거 우리 거점 아래까지 그냥 풀려줘요.
내려 내려가죠 그냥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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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야 이득 볼 게 없다.
예.
호그 호그 바닥에 바닥에 호그.
호그 혼자 여기 있네. 이거 오른쪽 이 층에 덮여도 될 것 같은. 아, 오른쪽 이 층이래. 호그 혼자. 그냥 그냥 어차피 화물 좀 더 당겨봐. 그래야 내가 위도우 혼자 보기 편해. 이 층이 야타. 가운데 그거.
위치 변경.
괜히 사...
피 없으면 다 빠져. 피 없으면 다 빠져. 대체 대체해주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.
힐러들 지금 힐 못 주거든요. 탱커들 이거 물어봐 이때.
지금 다 개피야.
아이고.
다 치명상이야. 돌아가면서 계속 맞아주고 오잖아.
그래도 상관없네.
정리 좀 해봐. 호그 부좋아.
상대도 다 치명상이어서 상관없는데. 상대 위도우 보는 중.
디바 부좋아.
또 뺐음.
다 터졌다. 정면 리퍼. 리퍼 부좋아. 아, 초월 쓸래.
야타, 야타 컷.
화물 와, 거점 와봐. 화물 어디야?
멸시, 멸시 보는 중.
다 어디야? 다 어디 갔어? 아, 나 이거 죽었다.
멸시 컷.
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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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줄래요?
거점 보는 중.
화물 화물 좀 봐줄래요?
아, 천천히 내가 보고 있어요. 알아서.
여기 여기 리퍼 리퍼 호그 호그 <laughs> 호그.
죽음을 맞이해라.
존나 무서워 진짜.
아, 맥크리 나왔네.
이거 이제 호그 나오겠다. 뭐야.
좋아.
어차 정리! 정리!
호그 부좋아.
난 빠짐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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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으면 슬 빠지는 게. 맥크리, 특히 맥크리.
어둠으로부터
괜찮아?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까비.
이거 밑에 내려가면 뭐 있을 텐데. 얘네 다 들어온다. 우측으로, 우측으로.
맥크리 반.
맥크리 부좋아.
오른쪽 이 층으로 위치 바꿈.
트레 부좋아. 트레 한 대 빠지고 역행.
나 위치 바꿨음.
트레 한 반피. 호그.
알았어? 바로 메르시 봄.
호그 부좋아. 호그 반피.
메르시 반.
나이스.
위치 변경.
아!
제가 여기 있어요.
마음에 들어.
아, 씨발, 저걸 못 잡았어.
메르시 부좋아.
안녕하십니까?
빠지고.
맥크리.
디바 부좋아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남은 시간
일어나.
이 층에 디바랑 원숭이 각 본다. 이 층 그대로. 아이고,
어우, 야, 그냥 터져버렸네?
제가 여러분을
나 이거,
안 보여요. 원숭이님 거기 태워.
지키겠어요.
아! 오른쪽 이 층 이거 싸움, 나 힐 줘.
원숭이 부좋아. 초월 킬게요. 내려와요.
배움. 다시 이
니놈에게
원숭이 부좋아 걸어놨어요.
층 팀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멜시, 멜시, 메르시로 피 찼다. 씨.
끝나지 않았어요.
탱커 잡자.
남은 시간
제 라투다. 자, 내가 마무리하고 올게.
야타 끌어내나요? 디바부 트레 부좋아. 아이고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아이고 메르시 죽겠다. 아이고.
오른쪽에 맥크리.
오른쪽 맥크리 프리다.
아, 나 피었어 못 가.
시간.
안되면 빠져봐요.
지금까지는 계획대로다.
네, 거의 다 왔는데. 나이스.
그래, 아, 뭐야.
나이스. 어 뭐야 이거. 수고하셨습니다.
최고의.
아 오십 판 끝났다.
아, 나. 점수 사천육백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 천육백 어떻게 갑니까 진짜. 굉장하다.
아이야.
수고하셨어요.